이제 여기가 이제 당초 설계는 저상호 위주로 하고 고상호 향후 계획으로 돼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수평이죠. 문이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열리니까 그래서 타기가 편하게 돼 있는 그 홈인데 원래 여기에는 이제 전동열차가 안 들어오는 전제이기 때문에 저상홈으로 원래 계획을 했었는데.
제천 역사가 우리 제천의 역전시장, 또 풍물시장, 또 이런 거와 같이 경제활동을 어떻게 연결이 될 수 있을까, 또 주차 시설 문제는 어떤 식으로 좀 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 또 문화시설은 역을 중심으로 한 문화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문화시설은 좀 들어오는가, 뭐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해서 여기 와서 다 앉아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고, 사실 그 육교 문제는 그 육교가 기차를 타러 오는 강제동 쪽의 주민들도 이용을 하겠지만은 실제로 역전시장이나 시내로 진출하기 위해서 지름길로 형태로 강제동 쪽 주민들이 시내 쪽으로 접근하게 하는 인도 형태의 어떤 기능도 같이 갖춰줘야지만 그것이 육교로서의 기능이 가능하다, 좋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보완해서 설계가 됐으면 하고요. 두 번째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역사가 과연 우리 시하고 시 경제하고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그런 부분의 연관성은 뭐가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자리가 됐으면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준비는 안 해오셨나요?
우리 제천 역사의 의미는 또 역을 만드는 것의 의미는 우리 조국 근대화의 엄청난 축을 한 축을 담당했던 우리 제천역의 역사는 그 조국 근대화의 한 축을 담당했던 하나의 그 역사적인 어떤 상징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실시 설계하기 전에 주민 토론회나 공청회는 반드시 거쳐야 되고 또 그런 토론회의 주제를 정해서 제천 시민들이 자체적으로 오셔서 이분들의 의견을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반드시 만들고 그 다음에 설계에 들어가 달라 하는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설계를 하고 우리한테 오는 것이 아니라 설계를 하기 전에 다 함께 토론회를 거쳐서 제천 우리 시민들의 의견을 전달해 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철도라 하면은 제 청춘을 여기다 다 바쳐가지고 지금 현재 집에서 별로 할 일도 없고 이런데 동네 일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오늘 저 시장님께서 저한테 이거 한 말씀, 저 한마디 하라 그래서 하는 걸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제가 저번에도 우리 시장님한테 제가 이런 건의를 했습니다. 이 역사를 짓는 거는 진짜 제천의 역사가 옳은 역사를 바뀌어야 된다. 고증을 해야 된다. 제천이 어떤 데냐? 제천은 대한민국 차원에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진짜로 반듯하게 선진국으로 올려놓고 만드는 곳이 제천이라 해도 조금 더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그 말씀을 아까 좀 이따 드리려고 그랬는데, 역사도 물론 짓는 게 중요하지만은 이 제천 시민들에 대한 어떤 정신적인 문제, 얼마나 하면 제천 시민들이 자존심이 가지고 외지에 나가서 나는 제천에서, 제천인으로서 난 제천에서 왔노라 하고 완전히 어깨를 펴고 다닐 수 있냐 하면은, 첫째적으로 우리가 역차를 이번 멋지게 짓더라도 그 앞에다가 참 사실 그 제천의 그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그 조형물을 하나 저는 서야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세우느냐? 아까 저 윤홍창 위원장님께서 말씀했는데 우리 조국 근대에 있어서 진짜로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뭐 조국 근대 발상지라든지, 안 그러면 뭐 한문으로 중국 사람 많이 오고 이러니까 뭐 이제 양무제천이면 시무전 선진국이라, 만약에 이 제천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겠는가, 이런 걸 좀 진짜 조형물을 해가지고 탑이라든지 안 그러면 비라든지 서와서 그걸 어디다 서와달라면 제가 먼저 시장님한테는 그저 박탈제 금봉이와 그걸 갖다가 없애고 그 자리에 서와달라고 그랬는데, 그 자리에 그걸 안 없애고 그러면 어떻게 겠냐 이런 얘기를 해서 안 없애면 그 옆에라도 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거 하나만은 꼭 그 자리를 하나 띄워놓고 해 주십사 하는 걸 저는 한 말씀 드립니다.
윤홍창 도의원님 또 영서동 통장협의회님께서 좋은 말씀 하셨는데 지금 그 기본안이 지금 기초 단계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요즘 제천시에서는 하산동에 소재지 개발이 사업이라고 전년도부터 앞으로 3년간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거와 같이 연계할 수 있는 역전 그 역사를 그 신축을 하실 때 그 요즘 주차난이 뭐 제천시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으로 아주 협소한데 주차난이 연계해서 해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참고해서 자료를 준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조대식 충북 코레일 본부장님의 제천시에 대한 특별한 그 애향심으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된 것 같습니다. 지금 시설공단에서 역사 신축을 맡아서 이 일을 추진하고 있고 충북 코레일은 어떤 그 중간에 그 영향력을 주기 위한 그러한 그 자리를 오늘 이렇게 마련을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제 생각에는 오늘 가장 중요한 문제는 역사가 신축이 되면서 강저 휴먼시아 쪽으로 이동하면서 사방에서 역을 접근할 수 있는 좋은 통로를 만들어 보자. 거기에 대한 것이 육교를 설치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지금 직원들이 다니는 그 복선화된 그 철길로 해서 강저 휴먼시아 쪽으로 넘어가는 그 업무를 담당할 때도 그 길을 건너면서 상당한 그 사고 위험률이 높습니다.
사고 위험률이 높은 이 지역을 지금 설계 중에 본 원 설계대로만 갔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다시 축소되고 변경이 되면서 그나마 그 길도 없어지는 이런 심각한 상황에 직면했다는 걸 우리 오늘 모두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왕 첫삽이 중요하고 예산이 우리 아까 말씀을 드리실 때 한 30억 정도만 다시 더 여기로 투입이 된다면 청량리역이나 지금 지하철역이나 어제 저도 계속 지하철 타면서 환승을 하면서 제천을 오후에 따로 왔는데 이제는 새로운 그 상권과 새로운 경제적인 상황에서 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나 그걸 눈으로 보고 왔습니다. 제천시도 사방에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통로를 이번에 가장 중요한 것은 육교를 설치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도 더 이하도 없다는 이 말씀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조대식 본부장님이 이 큰 역할을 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요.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모든 것이 우리 역사가 신축되는 것이 경제적인 영향도 같이 하고 이제는 코레일과 제천시가 같이 움직이면서 관광객을 유치하고 물류를 이동을 하고 같이 상생하는 이런 이제는 시대가 왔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역전지구대가 이사를 가서 역사가 신축이 될 때 조금만 더 확장을 시켜주면 지금 코레일 본부 사무실 있는 데까지 조금만 더 넓혀주면 주차장 공간이 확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주차를 해놓고 청풍을 나갈 수 있고 주차를 해놓고 다른 우리 재래시장도 돌아볼 수 있고 관광지를 한번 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요 자리에서 신축하는 거에서 조금 더 연장선상으로 지금 코레일 본부 사무실이 있는 데까지 좀 확장시키는 문제도 한번 다시 건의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이게 좋은 자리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만 그 실시 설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하나를 더 추가로 질문드리고 싶은 것은 영천동의 관사입니다. 지금 제천시에서도 이렇게 언론에서 많이 이렇게 먼저 선행이 됐는데 영천동 관사가 지금 거진 폐허 직전입니다. 그리고 조금 우범지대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며 어떻게 접근했으면 좋을지를 한번 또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신지를 그 말씀을 좀 드리면서 거기 문제가 이번 기회를 시점으로 해서 꼭 같이 해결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좀 바람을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코레일 충북본부장 조대식입니다. 이런 좋은 자리에서 인사드리게 돼서 영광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참 저희들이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관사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어려움이 많은데 그게 뭐 한순간에 해결은 되질 않을 겁니다. 한순간에 해결되진 않겠지만 이번 기회에 저희들도 나름대로 좀 목적 정리를 했습니다. 목적 정리를 해서 저희들은 이 어떤 방향으로 가지고 있는가 하면 일단 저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고 저희 관사라든가 또는 일부 아파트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택지로 개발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뭐 저희들이 직접 개발이라기보다는 공모를 통해서 사업자를 선정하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능력이 된다면, 될 수 있으면 좀 더 빨리 진척이 되게 해서 이 제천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획예산 담당관 김기숙입니다. 영서동 10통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 지역에 우리 그 지역발전위원회에서 공모사업으로 추진하는 그 도시 지역의 취약지역 재생에 관련돼 있는 거죠. 그 사업에 어제 신청을 하고 왔는데요. 영서동 10통하고 이제 철도 관사까지 포함이 됐습니다만, 10통은 저희가 이제 공모사업으로 신청한 총 예산이 한 24억 정도 되는데, 거기서 사업을 하고 이제 관사는 코레일에서 같이 이제 코레일에서 자체로 정비를 하고 그래서 요 환경 개선 사업에 같이 하는 그렇게 결정을 해서 신청을 했습니다. 그 사업에 이제 선정이 되도록 저희 시나 같이 노력해서 선정될 것입니다. 예.
교통의 허브의 중심으로 만드시겠다. 참 정말로 참 공감이 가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터미널 부분이 대한민국의 시장 쳐놓고 참 골목을 통해서 우리 터미널이 있는 자리가 상당히 좀 비좁고 제천 시민들이 옮겨야 된다는 그런 전체적인 공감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역사를 또 다시 신축함으로 해서 여기와 연계해서 시장님 말씀대로 정말로 교통의 허브 중심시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이번 기회를 통해서 화산동이 정말로 변화하는 그런 원년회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고맙습니다.
제천 역사가 정말 제대로 신축이 된다면 제천시 경제 발전은 물론 전국으로 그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막연하게 어릴 때 석탄을 나르고 시멘트를 나르고 또 제천 경제의 그 중심이 됐던 주변에 뭐 태백, 정선, 영월까지 다 제천에서 소화를 했었는데 어느 날부터 이렇게 쇠퇴하는 사업 때문에 제천이 많이 경기가 침체된 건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경제, 관광, 문화 또 이런 사업들로 좀 이제 바뀌어가니까 그 모든 것을 다 아우르는 그런 개념의 저는 역사 신축을 사실은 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화산동 그 소위 저희가 말하는 굴다리 밖 그 인구 증가, 사실 그 철도 때문에 많은 소외됨을 느낀 게 영천동 그 주민들이라는 거 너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분들한테 이제는 또 많은 혜택을 줘야 되니까 그 정말 육견은 간절하게 원하는 저희가 사업이고 지금도 사실 쳐다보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그 철길 밑으로 다니시는 그런 분들의 그 인구 증가에 따른 것들을 많이 대비하셔갖고 하여튼 역사를 새로 짓는다는 의미보다는 향후 100년을 보는 개념에서 제천시 경제, 대한민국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거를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하셔갖고 조금 늦어지더라도 많은 발전을 기대하는 그런 신축 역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오셨는데 정말로 제천시가 원하는 그런 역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새누리당 중앙당의 농어업 경쟁력 강화 혁신특위의 사무총장 맡고 있는 최귀옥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원래 저희 특위위원장님이 제 송광호 위원님이셨는데 지금 뭐 다소간의 문제로 이렇게 돼 있어서 제가 지금 그 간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특위의 현역 위원은 한 25분 정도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이 소속돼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 마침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제가 예전에 좀 생각한 게 프랑스 릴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프랑스 릴이라는 도시가 그 역사 개발을 통해서 아주 그냥 역사적인 변화, 대변혁이 일어나서 프랑스에서 제일 소득이 높은 도시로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마침 차제에 저희 그 제천 역사 개발이 있다 보니까 물론 저희 제천이 과거에 조국 근대화, 시멘트 산업이나 석탄 산업을 해서 조국 근대화에 기여한 바도 있지만 그 전 역사로 가면 굉장히 정신적으로 대한민국의 수도가 될 만한 그런 역사적 사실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되어 그런 문화적 요소가 결합될 수 있다면은 훨씬 더 그 문화적인 역사로서 대한민국 제일가는 역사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아시다시피 배론 저희가 그 뭐 의병의 도시인 거는 뭐 저희 제천 시민이면 다 아시는 사항이고요. 그다음에 뭐 캐톨릭의 제일 성지인 저희 그 배론 성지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천태종 본산도 인근에 있고, 그다음에 신라 말에 불교 최대의 문파인 그 사자산파가 있었던 법흥사도 저희가 근처에 있고요. 그다음에 뭐 아시다시피 그 대한민국 한인 최초의 담임 목사도 저희 제천 출신이시고, 그다음에 또 최근에 알았는데 여자 한인 목사분도 또 제천분이라고 하십니다. 그다음에 동학 2대 교주시죠. 최시형 교주도 인근 지역에서 활동을 하셨고, 뭐 토정 이지함 선생 등 비롯해가지고 칠성공 등등 해가지고 진짜 제천은 대한민국의 정신 수도로서 손색이 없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어떤 문화적 요소, 역사적 요소들을 결합하면 대한민국 그 최고의 역사를 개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차제 이런 기회가 되다 보니까 저희가 물론 이제 지역에서 좋은 발의를 하셔서 이런 기회가 생겼지만은 제천 지역 전체가 머리를 맞대서 철도시설공단에 저희가 아이디어를 드리고 그런 것들이 반영돼서 개발이 된다면 훨씬 더 훌륭할 수 있으니까 제가 차제 시장님께 건의드리기는 차제 그 역사개발위원회라든가 하는 이런 추진위원회 설립을 통해서 이 지역의 문화라든가 지역 주민의 의견이라든가 이런 것이 충분히 뭐 여기 지역뿐만이 아니라 제천 시민 전체가 참여하는 앞으로 개발 시기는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반영돼서 개발할 수 있다면 이게 뭐 역사뿐만이 아니라 역사 개발을 통해서 제천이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차제 그런 건의를 드립니다.
네.
제천을 들어오면 제천 자연 치유도시라고 곳곳마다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역사를 신축하는 것이 단순하게 제천의 역사를 신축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중심에서 국민의 건강을 위한 제천이 해야 할 마땅한 일들을 이게 국가적으로 겉으로의 하드웨어는 신축을 역사를 신축하겠지만 실제적으로 내부적인 것 소프트웨어를 바르게 하셔서 시대적으로 뒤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그것이 건물로만의 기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역사 자체가 우리 모두에게 제천이 한국의 중심이 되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교통의 중심지가 될 뿐만 아니라 제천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활성화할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시골에 이런 어떤 건물을 짓게 되면 큰 도시는 큰 도시대로의 기능이 새로 와서 많은 사람들이 일부러 관광도 가는데 작은 도시일수록 그런 부분들이 많이 할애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마침 단장님도 계시고 하시니까 이번 제천 역사를 신축하실 때는 국가적인 벤치마킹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프랑스 말씀도 하셨는데 일본의 기타큐수에도 보면 그곳에 오면 모든 정보가 한눈에 보일 수 있는 LBS 서비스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비콘이라는 것도 설치하셔서 그것이 예산이 많이 들지 않거든요. 실제 가격으로 보면 하나에 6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천 역사에 딱 도착을 하면 모든 건강에 대한 것이 치유의 모든 테라피, 다양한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지고 지금 제천이 한방으로 이미 준비되어져 있고 또 다른 많은 테라피들을 준비하고 있는 자연 치유 도시로서 구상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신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오면 아까 무빙워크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곳이 실제적으로 건강을 활성화하고 휴식하고 힐링 도시가 될 수 있도록 하려면 제가 몇 가지 자료는 준비를 해가지고 왔는데 기회가 되면 자료도 제공을 해드려서 제천의 단순한 제천 역사를 새로 짓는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국민의 건강도 생각하는 제천으로서 구상하는 역사를 신축할 수 있도록 단장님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런 의미에서 아까 우리 윤홍창 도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사전에 이런 의견을 단순하게 설계하시는 과정에서 더 좋은 의견들이 빠져서 나중에 아쉬워하고 다시 왜 그것을 그렇게 했느냐고 모든 건물을 짓고 나면 느끼는 것들이 그런 거거든요. 사전 협의를 충분히 해서 더 좋은 의견들을 수렴해서 정말로 우리 한국에서 또는 외국에서도 지금 우리가 자연치유 도시가 저희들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한데 외국에서도 제천을 찾도록 하는 그런 제천이 되었으면 좋겠기 때문에 역사를 준비하는데도 약간 글로벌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민의 바람을 전해드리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제 뭐냐면은 뭐 신축하고 오버브릿지 6교로 만든다 그랬는데 그 예산이 지금 35억입니까?
추정으로 한 30억 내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산은 이미 확보가 돼 있는 상태에서
예산은 이제 그 확보는 안 돼 있고요. 역사 신축에 대한 예산만 지금 이제 그 설계가 끝나면 총사업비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국토교통부를 거쳐서 심사를 거쳐서 기재부의 승인을 받아야 이제 확보되는 겁니다.
예.
풀 예산 속에 들어가 있다.
아직
풀 예산 속에.
예, 예.
예, 그러니까 풀 예산에 들어가 있는데 예산 35억을 가지고 저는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신 뭐 여러 가지 경제적, 문화적 여러 가지 우리가 하는 요구 사항들을 다 포함시키기에는 무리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35억 가지고는. 예.
고도 육교에 대한 예산만 30억
고도 6교.
예, 그렇죠.
정도.
예.
그렇죠. 이제 일단은 뭐 6교 예산만 가지고 이제 35억인데 그거를 뭐 기본적으로 하시되 지금 뭐 시장님서부터 우리 의원님들 말씀하시는 거 그다음에 우리 시민들이 이야기하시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다 포함시켰을 때 예산은 어느 정도나 추정 가능할까요?
제가 그 건축 담당이 아니다 보니까 자세한 건 말씀 못 드리겠고요.
예.
추가로 이제 보도 여기 기본 우리가 계획돼 있는 데서 추가로 보도 이렇게 연결되는 거 추가 요금만 한 35억에서 아까 말씀드린 거고요.
예.
전체적인 역사 신축에 대해서는 이제 그 좀 확실하게
예.
예, 이제 오늘 이제 토론회 자리가 아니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이제 의견 수렴 자리니까
예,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조대식 본부장님도 계시고 또 우리 김영박 제천 역장님도 계시고 그러니까
예, 의견만 제시해 주시면 됩니다.
뭐 본부장님, 역장님, 그다음에 제천시의 의원님들, 그다음에 제천 시민들 의견을 다 포괄을 해서 다시 한번 이제 그런 신축까지 포함하는 포괄적인 예산이 어느 정도나 들어갈지를 가지고 설명회를 한번 해야 의견 수렴이 제대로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제가 그 국토 가보니까 궁금한 게 많다. 그래서 제가 이제 나오게 된 거고요. 오늘 이제 뭐 우리 존경하는 김해구 선배님, 우리 재구 선배님이 뭐 이거 조금 설명회가 이거 가지고 약하다. 맞습니다. 맞고요. 그래서 오늘은 뭘 하려고 한 거냐면 사실은 그 노반공사하고 건축공사하고 다릅니다. 우리가 보기엔 다 공단이 하는 것 같아도 아까 계속 그 얘기인데요. 노반공사에 있어서 오늘 우리가 알아낸 거는 고상홈을 설치한다는 걸 저 처음 들었어요. 저도. 제가 이미 철도를 좀 떠나 있었으니까. 고상홈을 건설을 해서 나중에 전철이 들어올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바로 전철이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건 또 코레일이 하니까요. 조대식 본부장님, 여기 코레일에서 비록 지역본부장이시지만 나중에 광역철도가 들어오면 그럴 날이 올 것 같습니까?
아, 저는 꼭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지금 현재 그 용산에서부터 그 양평 옆에 용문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원주까지 들어올 예정이고요. 제천까지 올지는 조금 봐야 됩니다. 수요가 있으니까 한번 띄우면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고상홈을 설치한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고, 역사는 12월에 겨우 이제 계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드는 사람한테 자꾸 뭐 할 거냐 물으면 그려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려지는 거는 7월까지니까 그 전에 5월이나 6월에 아마 저희한테 큰 설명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만들어진 내용을 또 우리 시장님이 뭐 12까지 보태서까지라도 좋게 만들겠다 하면 그걸 제안을 하면 국토부의 철도건설과장을 거쳐서 투자심사과장을 거쳐서 그다음에 기재부의 총사업비 변경으로 와서 그다음에 예산으로 반영되는 겁니다. 그 과정을 저희들이 뭐 핸들링하는데 협조하겠다는 뜻이고요. 저는 오늘은 좀 애매한 자리가 다른 데 가면 민원 처리만 하니까 그거는 돈 들어서 안 됩니다. 방음벽 하면 견딜만 합니다. 이런 얘기만 하다가 오늘은 시민이자 공무원이자 상당히 입장이 애매합니다. 그래서 하여간 적절하게 공무원이면서 또 시민으로서 역할을 다 하고자 합니다. 오늘 홍성진 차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봉양 출신이시니까 더욱더 잘해주실 걸로 믿습니다. 우리 권오혁 처장님 들어오셨나요?
예.
잠깐 오세요. 예.
우리 시설공단의 강원본부의 처장님, 요 이제 차장님, 우리 처장님 오셨는데 인사 한번 하시고, 네, 마이크는 시장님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이상적인 형태로 아까 우리 고상홈도 전철을 염두에 두고 고상홈을 이렇게 설계한다고 하셨은 것처럼 역사도 장기적으로는 여기 통합, 교통, 문화, 경제, 물류의 허브 시스템으로 가는 그런 계획성 있는.